지금 나와 있는 비타민, 미네랄, 우리가 유산균이 십억 개, 백억 개가 더 들어갔다 경쟁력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너무 현장에서 피곤해요. 근데 글루타치온은요, 이제 누구나가 필수로 필요한 제품이에요. 면역 이후로 항산화이기 때문에요. 항산화를 이길 수 있는, 아니 활성산소를 이길 수 있는 건 항산화밖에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걸 먹어서, 근데 제가 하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가 미국 본사를 다녀왔잖아요. 그때 이 글루타치온을 직접 개발한 개발자가 왔습니다. 우리가 기성품이었다면 개발자가 올 이유가 없죠. 우린 제품만 위탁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품 개발자가 직접 나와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은 전 세계에 고스란히 녹화가 돼서 결국은 뭐냐면 체내 합성률을 높여주는 부스트 역할을 하든가 아니면 얼마나 빨리 세포로 즉시 공급을 시켜줄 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드신 분들이 반나절도 안 돼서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좋아지는 기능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면역기관입니다. 우리 몸에서 면역이 가장 큰, 어, 면역을 담당하는 가장 큰 기관은 장입니다. 장 기능부터 개선을 합니다. 면역세포의 팔십 퍼센트가 장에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면역이 잘못되면 면역이 체계가 무너지면 첫 번째 오는 게 정말 어, 우리 자가면역 질환들이 무너집니다. 아토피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갑상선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내 세포가 나를 공격을 하는 게 이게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류마티스, 근육, 이거 전부 다 자가면역 질환이죠. 그러면 내 면역 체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건데 얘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한다면 우리도 전달하기 힘들겠죠. 근데 즉시로. 근데 그 담당자가, 그 개발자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약국이에요. 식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약국에 나와 있는 글루타치온의 합성률은 보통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래서 건강식품은 네트워크 회사들이 진짜 잘 만듭니다. 왜냐하면 입소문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팩트가 아니거나 효과가 없으면 절대 네트워크는 이렇게 재구매가 안 됩니다. 약국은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 다음번에 안, 안 팔리는 거 바꾸면 되잖아요. 근데 네트워크는 뭐예요? 재구매예요. 진짜로 재구매가 일어나려면 효과가 입증이 돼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개발자가 우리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체내 합성률을 높이는 부스트의 역할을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좀 양이 좀 많은 것 같지만 하루에 세 캡슐 정도, 왜냐하면 우리 몸이 그 정도로 많이 산화가 돼 있다는 거예요. 산화가 되어 있다는, 우리 몸은 알칼리잖아요. 근데 몸이 산화가 되어 있다는 건 녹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병들어 버리는 건데 글루타치온이 그걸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제가 옆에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장기능 개선, 피부, 그리고 시력, 그리고 면역 질환들이 다 좋아지고요. 중금속을 해독을 하고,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잖아요. 일단 활성산소가 없으면, 그러니까는 아주 좋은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캐나다나 호주 같은 데 공기가 엄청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파키스탄이나 이런 나라 가보세요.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활성산소에 이렇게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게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세포가 캐나다나 호주 같은 청정지역에 살 건지 아니면 정말 이런 매연 때문에 쾌쾌한 데 사는지. 근데 그게 결정을 글루타치온이 하는 거고요. 얘는 합성률도 높여주지만 즉시로 글루타치온을 공급을 해서 빠르게 항산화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고 하시면 돼요. 여 에스더 박사님이 지금 어떻게 하죠? 필름을 입 천장에 붙여서 먹는 글루타치온을 만들었고요. 글루타치온은 피부 미백 여기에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화장품으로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 정도면 매력 있죠? 예. 이거는 누구나가 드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글루타치온의 합성률이 떨어지면 모든 병에 다 노출이 되시는 거예요. 비타민, 미네랄은 있으신 거 드시면 돼요. 우리가 굳이 그 시장까지 이미 있는 시장 우리가 피곤하게 비집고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글루타치온은 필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캡슐로 간단하게 먹으면 되고 먹자마자 효과가 나오면 재구매로 이어질 수 있고요. 누적되면 몸이 더 좋아지고 내 몸이 결국은 합성률을 높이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름이 부스트입니다. 불을 지펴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시작하는 첫 번째 어, 웰빙 라인에서 첫 번째 제품은 글루타치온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글루타치온 좀 이해가 되셨죠? 반드시 우리 몸에서 있어야 되는 항산화제인데 안 만들어지고 못 만들어지기 때문에 외부에서 집어넣습니다. 근데 오랜 시간 걸려서가 아니라 즉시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게 우리의 고비 글루타치온. 제품의 이름을 좀 헷갈리지 마시고요. 얘 이름은 뭐다?
글루타치온.
부스트예요. 부스트. 얘는 부스트. 자, 요거는 좀 이해를 하셨죠? 강력한 항산화 기능과 해독, 그리고 세포 복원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글루타치온 드시는 분들이 빨리 피부가 탱탱이 또 차올르, 이렇게 차, 차오른다, 차오릅니다. 그래서 콜라겐하고 함께 드시기도 하시는데 대부분 또 이 안에 콜라겐 성분을 넣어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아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고와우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대부분 주문하신 분들, 우리가 지금 한국이 약 천 개 가까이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음 주면 도착을 해서 이제 한번 드셔보시면 재구매가 엄청나게 빨라질 거기 때문에 저희 본사도 다음 예상 생산 스케줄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강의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를 드시고 강의 끝나면 저한테 다시 오실 정도로 속효성 상당히 빠르다는 거죠. 십 대 같은 이십 대 우리 청년분들 다이어트 관심 있어요? 네, 다이어트는 누구나 다. 근데 옛날 다이어트랑 지금 다이어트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이어트 제품의 특징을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쉬워요. 그냥 아침에 하나, 오후 두 시 되기 전에 하나. 근데 내 컨디션에 따라서 그냥 하루에 하나를 먹어도 되고 두 개를 먹어도 돼요. 심플해야 됩니다. 제가 전직이 다이어트 플래너예요. 칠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짜리까지도 컨설팅을 해봤습니다. 비우기, 채우기, 유지하기, 아, 웃으시는 분들은 다 돈 써보신 분들입니다. 그죠? 칠백만 원, 천이백만 원도 합니다. 하루에 먹어야 되는 가지수가 열네 개가 넘어갑니다. 일반식은 먹을까요? 못 먹을까요?
못 먹어요.
먹으면 리셋이라고 해서 못 먹게 합니다. 그거 할 수 있을까요? 어, 너무 어려워요. 근데 그래도 거기에 칠백만 원, 뭐 작게는 백만 원, 그리고 뭐 크게는 천만 원 가까이도 합니다. 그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은 여기에 너무 많다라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는요, 그렇게 복잡하게 하면 이제 안 해요, 사람들이. 그쵸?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음번에 재구매 할까요? 한 번 먹고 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계속 먹어야 돼요. 계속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든다고 회장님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효과가 없거나 효과가 늦어지거나 이러면 또 우리 사장님들이 설명하고 약사로 둔갑을 하시고 의사로 둔갑을 하셔야 돼요. 이걸 먹으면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누구나 쉽게 살 빼고 싶잖아요. 근데 올인원이에요. 캡슐로 끝내는 거예요. 아침에 하나 먹고 점심 되기 전에 하나 먹고. 근데 저는 그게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안에 성분이 뭐냐면 주로 카페인 성분이 많아요. 아무리 천연 카페인이라고 해도 카페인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반드시 대사를 하기 위해서 카페인이 필요해요. 그런데 내가 민감하다 싶으면 오후 두 시 이전에 두 캡슐을 드시는 걸로 하시고, 우리 여성분들이 몸무게가 좀 많이 안 나가는데도 나는 비만이다 하시는 분들 얄밉죠. 그분들은 그냥 하나만 드셔도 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얄밉습니다. 아주. 근데 그리고 두 번째 스트롱 효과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완성은 돈이에요. 비싸면 안 먹어요. 근데 우리는 비싸도 할 텐데요. 우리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걸 전달했을 때 소득이 돼야 할 거 아니에요. 뭐 재미가 있어야 전달할 거잖아요. 그렇죠? 심플해야 되고요. 효과 좋고요. 가성비도 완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제가 제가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제일 오래 먹었겠죠. 제가 지난 이월 달이랑 지금이랑 좀 뭐 좀 빠져 보여요?
예.
진짜요? 네, 제가, 제가 뭘 해야지 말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오리지널로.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별 희한한 일이 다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컨셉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은 비만이 그냥 단순히 뚱뚱한 게 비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는 접근을 좀 다르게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여기에 기준을 하셔서 접근을 하시면 오히려 결과 내기가 좀 쉬운데요. 어떤, 어, 어떤 워딩으로 접근을 하냐면 비만은 질병입니다. 이거 제가 말한 게 아니고요. 더블유에이치오라는 국제보건기구에서 비만을 질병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신종플루랑 똑같이요. 비만은 질병이라고 분류를 했습니다. 왜 질병이라고 분류를 했을까요? 비만이 되는 원인이 질병이 됩니다. 근데 예전 십 년 전에 지금 비만과요, 지금 십 년이 지난 지금의 비만의 형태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비만의 형태는 뭐 선천적이거나 뭐 또 질병이 좀 있거나 해서 비만이 오시는 분들 말고요. 멀쩡했던 분들이 확진자가 되거나 이런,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우리의 시장성 거기에 있는 거잖아요. 질병이 있는 분들이나 유전적인 분들은 또 이런 처방이 이런 게 있겠지만 우리는 일상의 팔십 퍼센트의 시장을 한번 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의 질, 그 비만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똑같아요. 먹거리가 후져요. 먹거리가 잘못됐습니다. 지금. 예전에 있던 성인 비만이 지금 어디까지 내려왔을까요? 십 대 같은 이십 대. 소아가 아니고요. 유아까지 내려왔습니다. 유아까지. 근데 십 년 전에도 유아는 있었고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유아는 있고요. 다음 십 년 뒤에도 어린 아이들은 있는데요. 뭐가 바뀌었어요? 먹는 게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주로 먹는 게, 제가 여기에 이 에스오에스 푯말을 들고 있는 이 밑에 이걸 한번 보시면요. 지금 저게 우리가 일상에서 먹는 음식들입니다. 진짜로. 정제된 탄수화물들, 그리고 당질들, 그리고 손만 뻗으면 먹을 수 있는 배달 음식들, 그리고 일반 슈퍼에서 파는 모든 음식들은 비만을 일으키는, 그래서 질병이 되게 하는 원인인 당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이 돈 벌자고 만들어 거기에 사람이 덫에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저기에서 비만이 질병입니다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에 포인트를 좀 놓고 보자라는 거죠. 비만이 전 세계 유행화가 되고 있는데 전부 다 먹거리입니다. 패스트푸드, 정크푸드, 가공식품, 빨리 먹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 허기짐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요, 전부 다 탄수화물과 이런 당질이 너무 많아서 혈액을 더럽히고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살이 찌게 하고 다시는 살이 안 빠지는 몸으로, 그래서 비만으로 가는 그런 몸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면 고비의 이 와우라는 제품의 컨셉을 잘 보니까요. 그러면 지금 먹거리가 문제인데 먹거리를 의지력으로 이겨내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안 되죠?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것들은 물론 뇌를 운영하는 뇌의 에너지 원료인 탄수화물, 즉 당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먹어도 너무 많이 먹는다라는 거예요. 하루에 세 끼는 과식이랍니다. 지금과 같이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하루에 세 끼는 과식이라니까요. 하루에 세 끼를 먹은 건요, 원래 육체 노동을 많이 하던 사람들한테 그렇게 먹을 수 있도록 하, 해놓은 거고, 남성의 하루 총 열량의 소비량을 한 번에 다 못 먹으니 이렇게, 이렇게 먹으라고 한 거지 하루에 세 끼를 먹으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근데 하루에 세 끼만 먹어요? 아침 먹고 오전 간식 먹고 점심 먹고 오후 간식 먹고 저녁 먹고 야식 먹고 술 먹고 이러잖아요. 그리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엘리베이터 타죠, 자동차 타죠, 택배 시키죠. 이러니까 우리 몸에서 그걸 에너지로 쓰지를 못하니까 켜켜이 쌓아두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십 대 같은 이십 대 시장 봤는데 냉장고에다 넣었어. 근데 또 시장을 봐오면 이제 냉장고, 냉동까지 가요. 근데 또 시장을 봐오면 이제 어디다 넣을, 넣을 데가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시면 첫 번째, 우리가 너무나 하고 싶은데 못했던 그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먹고 싶지 않도록 만들어요. 뭐가 좀 덜 들어와야 되잖아요. 지금은 못 먹어서 문제가 아니고요. 못 먹어서 문제가 아니고 너무 많이 먹는데 먹어도 후진 것만 먹는 거예요. 진짜 부자들은요, 아무거나 안 먹어요. 그죠? 정말 좋은 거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급하니까 당장 이거 끝나면 배고파서 그런 거 먹을 거예요. 탄수화물은 우리의 에너지를 즉시 채워주는 것 같지만 활성으로 뚝 떨어지게 만들어요. 혈당을 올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 고비의 컨셉을 제가 와우의 컨셉을 잘 보니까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제가 십일 년 동안 다이어트만 하다 보니까 아무리 달래고 해도 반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다이어터들이. 뭐 때문에 못해요? 먹는 걸 못 참아요. 그런데 우리 와우를 한번 드셔보세요. 먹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그러면 첫 번째 컨셉은 뭐냐? 몸에 휴식을 좀 주자예요. 몸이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사장님들도 전국을 다니시다 보면 하루 쉬어야 되죠. 그 다음날 전화 와서 후원해달라는 파트너를 그냥 확 전화를 안 받을 수도 없고, 그죠? 근데 하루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몸은 아침에도 돌아, 저녁에도 돌아, 밤에도 돌아, 잘 시간도 없게 들어오는, 들어오게, 그리고 그 다음날도 또 들어와. 눈만 뜨면 들어와. 그런데 얘는 일단 쉬게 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첫 번째 몸에 휴식을 주면서 공복이 어렵지 않게 만들어요. 혹시 이 경험 있으세요? 네. 드셔보신 분들 중에? 네. 그죠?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 다이어트 시장이 그래서 별의별 정말 입에 발린 말로 꼬십니다. 요것만 참고 넘어가면. 근데 이게 안 돼요. 그죠? 어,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먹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끔 공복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빈속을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아시죠? 우리 몸은 공복을 유지하면 유지할수록 오토파지가 일어납니다. 우리 몸 안에서 오토파지가 일어나서 이런 다 쓰고 남은 찌꺼기들을 다시 태워서 에너지로 쓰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걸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지금은 잘 챙겨 먹자가 아니라 좀 덜 먹자 운동을 한다라고 해요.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것도 너무 설탕, 당질, 정세, 정제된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컨셉은 몸에 휴식을 줄 수 있는 공복을 유지하기 아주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드시면 오늘 먹었는데 내일까지 배가 안 고프신 분들, 자, 그러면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겠지만 그 정도 됐으면 국제적 아니죠. 그것도 받쳐놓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자, 우리 몸이 공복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우리 몸에 나중에 쓰려고 쌓아뒀던 거 있죠. 냉장고에도 쌓아놨고 냉동고에도 쌓아놨고 그것도 넘어서 김치냉장고까지 막 놨던 것들을 이제 꺼내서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중에 쓰려고 간이랑 그리고 뭐 근육에 저장했던 아주 정상적인 것도 있을 거고요. 나중에 저장할 데가 없으니까 지방세포 안에다 막 눌러서 해놓는데 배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배만 이렇게 했던 것들을 꺼내 쓰는 몸이 된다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공복을 하면 뭐 하려고요? 내 몸에서는 우리가 늘상 먹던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들이 안 들어오면 몸에 쌓여있는 체지방이라는 거를 꺼내서 두 번째 내 몸의 생명을 유지하는 에너지원으로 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체지방은 원래는 당이랑 탄수화물이었죠. 근데 저장할 때 지방으로 바뀌어서 지방세포에 들어갔기 때문에 얘를 꺼내서 쓰면 에너지가 안 떨어지고 기운이 안 떨어져요. 딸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단순히 탄수화물만 굶게 되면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막 손 떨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없는 거는 에너지 모드, 에너지를 바꿔서 쓰는 스위치가 지방으로 켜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쓰려고 모아뒀던 거, 이걸 에너지로 태우고요. 그 다음에 그 지방 안에는요, 닭고기 보시면 돼요. 닭 이렇게 어, 해부해서 보면 노란 기름 많잖아요. 우리 몸의 지방도 똑같아요. 근데 그걸 에너지로 태우면서 쓰니까 그 안에는 독소도 엄청 많아요. 염증 덩어리도 그 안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얘가 체지방으로 에너지 모드가 바뀌니까 염증도 없애주죠. 체지방을 태우니까 기운도 안 떨어지죠. 체지방을 태워주니까 벌써 몸의 라인이 달라지죠. 바지가 흘러내리는 건 나밖에 모를 일이에요. 그렇죠? 이런 일들이 생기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안 먹으면 에너지가 떨어져야 되는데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는, 그리고 여기에도 우리 글루타치온에 들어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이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건강하게 하고 처지게 하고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다는 거죠. 스텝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식욕을 자연스럽게 조절을 하게 만듭니다. 식욕이 조절되면 뭐가 좋아지냐면 위의 용적이 작아지는 거예요. 위 절제 수술도 하고요. 위를 묶기도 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 자연스럽게 식욕, 식욕이 조절이 되면서 먹는 양이 줄어요. 그러니까 먹다 보면 무슨 일이 생겨요? 이거 다 먹어야 배불렀는데 반도 안 먹었는데 배가 불러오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탄수화물과 당질은요, 그만 먹어라 하는 호르몬이 반응을 안 한다라고 해요. 먹어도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하는 게 거기는 호르몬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실컷 고기 먹고 아이스크림은 또 먹어요. 이게 다르다고 해요. 그렇게 정제된 것들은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호르몬이 작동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 저렇게 자연스러운 식욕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위에 양을 줄이고, 그 다음 뭐 한다고요? 에너지 스위치를 바꿉니다. 지방을 꺼내서 태우는 몸으로. 그러니까 공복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유리한 거죠. 근데 공복은 힘들어요.
생으로 굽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근데 생으로 굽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는 체지방을 연소하기 때문에 에너지는 높아요. 당하고 팻하고는요, 당하고 지방하고는 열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요. 지방을 에너지로 쓰면 기운이 안 떨어져요. 힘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스텝을 보면 에너지는 높고 지방을 태우기 때문에 빠르게 체중 감량. 그래서 제가 제품이 도착하면 십사 일 챌린지를 할 건데요. 제대로 하시면요, 일주일이면 효과를 봅니다. 일주일도 안 걸립니다. 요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 함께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에너지를 떨어뜨리지 않아. 에너지 떨어지면 우리 어르신들이나 사십 대만 넘어가도 벌써 다이어트 힘들어서 못해요. 그래서 단백질을 흔들어 먹고 이런 거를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도 전혀 당 떨어짐이나 에너지 딸림이 없다라는 거. 그걸 캡슐 안에 다 넣어놨기 때문에요. 세 번째는 에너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산화 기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혈액 속에 있는 이런 찌꺼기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혈액순환이 엄청 빨라집니다. 제가 미국에서 진짜 먹자마자 오 분도 안 돼서 귀가 뜨거웠는데 같이 갔던 일행분들이 안 믿어주는 거예요. 거짓말이라고. 무슨 몇 분 만에. 근데 저 안에는 비타민 쓰리의 복합체인 나이아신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피를 돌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온도가 높아지고 혈액 속에 있는 노폐물까지도 빼주니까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올인원 제품이라는 거죠. 세포 기능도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항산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는 우리 몸에서 계속 살이 찌는 건 저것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것들의 대부분이 염증을 일으키는 성분들이잖아요. 염증을 일으키는 게 대부분 먹고 있는 정제된 탄수화물들, 설탕들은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에요. 염증이 있으면 절대로 살이 안 빠지기 때문에. 그냥 내 몸 중에 내가 염증이 있나 없나를 보시려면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싹 눌러보잖아요. 이게 울퉁불퉁 튀어나오면 염증이에요. 다, 다 염증입니다. 이렇게 튀어나오면 전부 다 셀룰라이트의 염증이에요. 그 지방세포 안에 염증이 더 탁탁 붙어 있다는 거죠. 그건 어떻게 해서 빼야 돼요? 순환을 하거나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해서 순환을 해서 밖으로 배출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다시는 살이 찌지 않는 몸으로, 그래서 요요를 겪지 않는 몸으로, 체지방을 안 빼면요, 일시적으로 굶으면 살은 누구나 다 빠져요. 이렇게 안 예쁘게 빠지겠죠. 근데 얘는 스텝이 있는 거예요. 식욕을 조절해서 몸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요. 그리고 내 몸이 쓸데없는 것들을 태우게 하고 그동안 함부로 먹었던 식습관들, 과식의 습관들을 제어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사 킬로그램가 빠졌거든요. 사 점 몇 킬로그램가 빠지니까요. 어, 용적도 줄었지만 한번 빠지면 무슨 기분이 드는 줄 아세요? 다시는 사 킬로그램가 쪘던 걸로 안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먹을 것도 조금 더 더 챙겨 먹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틀에 한 번꼴로 한번 밥을 이렇게 비우기를 한번 해봤어요. 어렵지 않게.
근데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몸은 훨씬 더 가벼워지고 이 뇌는 굉장히 맑아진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요, 입이 좋아하는 것만 잔뜩 먹었죠. 얘가 사실은 들어가면 세포에 영향은 하나도 안 돼요. 우리 김정수 교수님이 생명공학 교수님이세요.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게 영양분이 얼마나 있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그나마 나아요. 근데 우리 젊은 세대들로 갈수록 왜 점점 유아까지 살이 찌겠어요? 먹거리가. 제가 아직 초등학생들이 있는데 아무리 좋은 걸 해놔도 편의점 가서 사 먹어요. 편의점에서 파는 닭고기는 도대체 정체가 알 수가 없어요. 뭘 그렇게 묻혀놨는지 원래 고기의 색깔도 아니고 이런 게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심플하고 스트롱하고 비싸지 않은 이 제품이 충분히 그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지를 우리 사업가의 마인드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스텝으로 해서 결국은 다시는 살이 찌지 않게 하는데 쉬워야 돼요. 효과 빨라야 돼요. 그리고 비싸면 안 돼요. 한 달에 근데 저거 두 통, 한 통 가지면 보통 한 달 넘어요. 어느 날은 하나, 어느 날은 두 개 하면 가성비도 진짜 끝내주죠. 주변에 전달하기도 너무 쉽다라는 거죠. 이 시장 살아있는 시장 맞죠?
네.
네, 간단해야 되죠?
네.
비싸면 안 돼요. 그리고 효과도 빨라야 됩니다. 그리고 더, 더 좋은 건 저희가 여기에 무브먼트 문화를 함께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건강하게 살 뺄 수 있도록 내가 먹은 것도 공유하고 서로 응원도 해주고 힘도 해, 힘도 주면서 팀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면요. 사람들은 이 시장에 돈을 투자를 해요. 사람들이 지갑을 여는 시장이 어딘가 보면요. 바로 내 가족이나 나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지갑을 엽니다. 그런데 제품이 그만큼의 효과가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고와우라는 제품은 지금 시대 그리고 앞으로 올 시대에도 누구에게나 비우기, 유지하기, 채우기 같은 복잡한 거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심플하게 그렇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성분들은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제품이 이제 들어오면 십사 일 동안 무브먼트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함께 다이어트 했던 분들 이렇게 함께 참여를 해서 힘든 운동 하지 않고요. 억지로 굶는 것도 하지 않아요. 드시면서, 왜냐면 자연스럽게 간헐적 단식이 되는 거죠. 잠시 장을 쉬어주기 때문에 먹는 거에 제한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컨셉을 가지고 체지방을 태워주는 요요 없는 체중 감량을 할 겁니다. 글루타치 필요하, 글루타치온 필요하세요?
네.
와우 필요하세요?